네, 안녕하세요. 원픽입니다. 상당히 오랜만에 영상을 올립니다. 어제 저녁에 애플 공식 홈페이지에 행사 일정에 관한 오피셜 하나가 살짝 공개가 되었습니다. 존 프로서나 마크 걸만, 9to5 등 나름 공신력 있는 수많은 매체들에서도 8일 저녁에 무언가 발표가 있을 거다라고 계속 언급을 했는데 네이버 기사 같은 거를 보더라도 마치 애플의 신제품 발표가 곧 임박한 듯한 느낌의 기사들을 엄청나게 쏟아내더라고요. 결론적으로는 미국 현지 시간 15일, 한국 시간으로 16일 새벽 2시에 있을 이벤트를 알리는 공지에 대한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어제 오늘 블룸버그 기자인 마크 걸만의 트위터의 글도 그렇고 대부분의 매체들에서 예상하기로는 15일에 있을 이 이벤트에서는 아이폰 12 발표는 없을 거다라고 예상을 하더라고요. 아마 아시다시피 전 세계적으로 일어난 팬데믹 사태 때문에 9월 중순이나 9월 말 정도부터 본격적으로 양산에 들어가는 아이폰 12가 아마 10월 정도에 발표를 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그마저도 6.1인치대와 다른 사이즈들 아이폰들을 분리해서 출시하지 않겠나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어쨌든 오늘 이야기는 이런 공개 일자나 루머에 대한 이야기는 아니고요. 이미 아이폰 12 시리즈 4종의 사이즈에 대한 정보는 많이 유출이 되었고 기정사실화되는 분위기에서 6.1인치 같은 경우는 현재 11 시리즈나 10R과 같은 사이즈라고 보면 될 것 같고, 6.7인치의 12 프로 맥스는 현재 6.5인치의 XS 맥스나 11 프로 맥스보다 살짝 커진 경우라고 보시면 되는데, 제가 아이폰 SE 1세대, 2세대 유저로서 아이폰 12가 기대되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한번 살짝 언급해 보려고 합니다. 올 4월에 올렸던 제 아이폰 2세대 영상을 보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작은 사이즈의 아이폰을 선호하고 계시는구나 라는 거를 다시 한번 느끼게 됐는데요. 그런데 아시다시피 이미 2세대 SE가 기존 아이폰 8의 폼 팩터를 재활용하게 되면서 기존 SE1의 폼 팩터를 채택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많이들 실망을 하셨습니다. 저도 조금은 그랬는데, 이런 작은 사이즈를 선호하는 저 역시 이번에 새로 발표하는 아이폰 12 5.4인치 이 모델을 좀 주목해서 보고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원래 SE2를 존버하셨던 분들은 아이폰 SE2를 존버했을 게 아니라 아이폰 12를 존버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거든요. 왜냐하면 유출된 아이폰 12 5.4인치 크기를 대략적으로만 봐도 현재 아이폰 SE2의 사이즈보다 약간 작아요. 그 말인즉슨 아이폰 SE 1세대보다 외관 사이즈는 약간 커지면서 베젤이 없는 전면 디스플레이 형태가 된다는 이야기인데, 이런 게 오히려 SE2보다 더 아이폰 SE1을 계승 발전한 느낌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오늘 여기에서 구체적인 스펙까지 일일이 열거하면서 비교하지는 않겠지만 저를 포함하여서 아이폰 SE를 선호하시는 유저분들의 가장 큰 선택 기준이 바로 가볍고 컴팩트한 디자인이 아닐까 생각을 해보는데요. 혹시 저번에 아이폰 SE 2세대를 사지 않으셨던 분들은 이번 아이폰 12를 한번 주목해서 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새 아이폰이 출시되는 9월이 돼서 저도 그동안 1년 정도 사용한 아이폰 11을 미리 처분하려고 현재 중고시장에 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잠시의 공백기를 저의 세컨 폰인 아이폰 SE로 버티고 있는 중인데요. 여전히 잘 돌아갑니다. 크게 불편함도 없고, 그리고 최근에 한 4일 정도 아이폰 SE를 또다시 메인폰으로 써보니까 크기가 정말 좋더라고요. 물론 컨텐츠의 액티비티에 중점을 둔다면 화면 크기가 좀 많이 아쉽긴 합니다. 그렇지만 여름철 아주 얇은 반바지를 입고도 주머니에서 아주 가볍고 부담되지도 않고, 그리고 셔츠나 티셔츠 포켓에도 쏙 들어가는 이 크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크기가 작아서 그런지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는 시간도 아이폰 11을 쓸 때보다 획기적으로 줄어든 것 같고요. 또 운전할 때 물론 폰을 사용하면 안 되겠지만 꼭 사용한다기보다도 메시지 같은 거 들어오면 살짝 확인 정도는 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한 손에 쏙 들어오다 보니까 빠르게 조작하기가 쉽고요. 타자도 한 손으로 손쉽게 가능합니다. 11을 사용하다가 SE를 갑자기 쓰려니까 화면 크기가 좀 작아져서 오타가 잘 나기는 했는데 이것도 천지인으로 가볍게 해결을 했습니다. 예, 몇 가지 제 나름대로 예상을 한번 해봤는데요. 제 개인적으로는 이번 아이폰 12 시리즈 중에서 5.4인치의 이 아이폰 12의 판매량이 가장 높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봅니다. 가격 면에서도 다른 세 종류에 비해서 가장 저렴할 것이고, 저처럼 아이폰SE 1세대의 향수를 지니신 분들이나 아이폰SE2를 존버하셨다가 구매하지 않으셨던 분들, 이런 분들에게 업그레이드된 버전으로 상당히 매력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튼 제가 중국에 살고 있으니까 새로운 아이폰이 출시가 되면 그래도 좀 빨리 받아볼 수가 있거든요. 나오는 대로 바로 구매를 해서 언박싱 및 비교 영상들 한번 올려볼 테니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리뷰 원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